축의금 봉투 언박싱 영상입니다. 예쁜 봉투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웨딩이나 축하를 위한 봉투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 전하는 진주 펄샤이닝 리본 봉투 세트. 화이트, 베이지, 연핑크, 하늘색의 아름다운 조화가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소중한 당신의 축복을 담아 전달하세요. 4위입니다. 결혼 축하 마음을 담은 특별한 봉투, 레브상점 웨딩 드로잉 봉투가 할인 중이에요. 아름다운 웨딩 일러스트와 함께 행복한 시작을 축복하세요. 예쁜 노란색 봉투로 감동을 전하세요. 3위입니다. 소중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꽃단아 축하 봉투 세트. 핑크와 블루, 두 가지 아름다운 색상의 봉투 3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축하의 마음을 담아 선물하기에 완벽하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행복한 결혼을 축하하는 레브상점 축의금 봉투. 사랑스러운 웨딩 드로잉과 산뜻한 노란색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18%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축복을 전하세요. 1위입니다. 축하하는 마음을 예쁜 캘리그라피로 담은 돈봉투 10개. 따뜻한 축하의 마음을 전하세요. 예쁜 디자인에 실속 있는 가격.